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4월 29일 오후 2시 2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인터넷상으로 강의 신청을 했다가 환불하는 일도 종종 일어납니다. 사람이 그렇죠. 이거 한번 들어볼까 하다가도 야, 이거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환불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일은 가끔 벌어집니다. 예, 저도 에아클래스에서 강의를 판매하고 있지만 100% 다 듣는 건 아니고 신청했다가도 그 다음 날이나 뭐 즉시나 야 이거 아니다 싶어 갖고 환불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딱 들어가 보니까 예, 뭐 여러 사람은 아니고 한 사람인 것 같은데 환불을 쫙 해버린 것 같아요. 며칠 전에 쭉 신청했던 거를. 그래서 제가 이분이 기분이 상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오비일학이라고. 아, 본인은 그런 게 아닌데 조원봉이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절마는 뭐뭐 하면은 그냥 예, 까마귀 날면 야 배 떨어졌다. 아, 까마귀 날면 배 떨어지나요? 그러면 까마귀가 떨어뜨렸다. 맨날 저 능기 짚어서 절마는 맨날 저런 소리만 하냐? 기분이 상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도 사람인지라 예, 딱 보면 내가 어제 조원봉 강의를 몇 년 전에 듣고 아직도 들으면 이거 합격 못한 거 아니냐. 예, 왜 조문 달달 안 했냐. 예, 제가 뭐 핀잔을 준 건 아니고, 예, 제 깐에는 안타까운 마음에 아, 조문 달달하면 합격합니다. 조문 달달 해버리세요. 합격해버리세요. 아, 그런 취지로 얘기했는데 듣는 사람은 기분 되게 상할 수가 있죠. 절마 시키가 지 강의 들어주면 고맙다 해야지 무슨 뭐 아직도 안 붙었냐 뭐 있다고 이 싸가지 없는 놈의 시키가 이렇게 기분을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다 사람들이 그런 거죠. 여러분도 안 그러겠습니까? 강의 열심히 들어줬는데 이 자식이 못 붙었다고 뭐 그 조문 달달 안 했다고 핀잔을 주는 거야? 이거 이 더러운 예, 확 속에서 올라올 수가 있죠. 저도 다혈질이라 그렇습니다. 저도 그런 소리 나오면 이 자식이 정신 못 차렸나 이게 처맞으려고 확 다 환불해버려 씨 막. 예, 저 같은 사람도 다혈질이라 그런 거 잘하죠. 예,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근데 이제 우연일 수도 있어요. 그분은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저 혼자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제가 살짝 또라이끼가 있어요. 살짝. 많이는 안 돌았습니다. 이 법무사 강의할 정도는 제정신인데 가끔 보면 이게 피가 끓다 보면 살짝 돌아 보일 때가 있어요. 절마가 저 미쳤나? 저게 돌았나? 저게 저따구 소리를 이런 소리 막 내질러 버리죠. 예.
자, 어쨌든 기분이 상했을 수도 있겠다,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 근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뭐 기분 상하면 안 드셔도 되고, 뭐 강의라는 게 기분이 내켜야 듣는 거지, 기분 더러운데 그 돈 주고 들을 일이 뭐 있습니까? 등신입니까? 그럴 일은 없습니다. 기분 나쁘면 씨알이 안 더럽으면 그만이고, 뭐 내가 합격하는 거지 네가 합격하는 거냐? 내가 떨어졌지 네가 떨어지냐, 이 시가 마. 기분 상할 수 있죠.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붙고 여러분들이 떨어지는 거지 내가 뭐, 예, 그런 건데, 예, 다른 이유일 수 있지만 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아, 이거 조원봉 강의 몇 년 전 듣고 아직 못 붙으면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냐? 조문 달달하면 100% 붙는데, 와, 그거 안 한 거 혹시 아니야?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이 자식이 나무 속사정도 모르고 이 자식이 강의 들어준 거 고마운 줄도 모르고 이 더러운 새끼가 이게 뭐 확, 물론 그렇게 생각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, 예, 저는 옳은 건 옳다, 맞는 건 맞답니다. 여러분들이 기분 상해서 환불하든지 말든지 간에 조문 달달해 합격합니다. 그거 안 하면 절대로 합격 못합니다. 4170개 달달달달 하세요. 4170개 달달달달 하고도 못 붙었다 그러면 저한테 찾아오라 그랬습니다. 어떻게든 합격시켜 줄 테니까. 자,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